힘드네요. 트리 케어 동해 방지용입니다. 동해 방지용 이렇게 생겼고요. 이 탄력이 있어 가지고 제가 작업을 해보니까 그 동해 이 추운 이 강원도인데요. 여기 이제 춥기 때문에 이 동해 방지를 위해서 그 3중 밴드로다가 오늘 작업을 좀 했습니다. 이게 뭐냐면 그 가시 없는 산초입니다. 산초. 가시 없는 산초인데 오래 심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이건 따지 않았는데 올해 이제 수확을 보기 전에 사실 이거 없었었는데 바빠서 못했고요. 이 월동하기 위해서 이렇게 밴드를 그 트리 밴드로다가 작업을 했습니다. 이쪽 거 같은 경우는 가시 없는 산초나무입니다. 산초나무, 산초나무, 가시 없는 산초나무. 자, 이렇게 쫙 작업을 오늘 했습니다. 이제 크는 모습도 같이 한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